예, 안녕하세요. 청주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제가 지금 서촌동, 청주 서촌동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곳 서촌동에 나와 있는데요. 뭐 드론 영상에서 간단하게 저희 토지 모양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곳이 제가 우측에 간단하게 저희 지적도 모습 보실 수 있는데 토지 모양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치가 워낙 좋습니다. 워낙 좋습니다. 위치가 청주 IC 바로 인근 차량으로 한 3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뭐 청주역 그리고 뭐 터미널까지 차량으로 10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한 청주 시내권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저희 토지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저희 토지 모습입니다. 토목공사가 완료가 됐고요. 간단하게 저희 토지 개요를 말씀드리자면 대지 면적이 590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590평 허가가 난 상태이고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 16억 5천만 원, 그리고 융자가 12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융자 금액은 추후에 변동될 내용이 있으니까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그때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토지 모양도 괜찮고 위치가 워낙 좋아요. 제가 현장에서 더욱더 가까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로는 이렇게 포장길, 콘크리트 포장길로 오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4차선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저희 도면을 보시면은 큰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할 수 있게끔 허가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청주 IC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 물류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업종 내지는 뭐 정비소, 자동차 정비소도 상당히 위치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시효과도 좋고 뭐 공장, 창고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위치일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 유동이 상당히 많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차량 소음 때문에 제 영상이 조금 잘 안 들리실 수 있는데 이렇게 차량 유동이 많고 청주 시내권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매매 가격도 주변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저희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곳에서 바로 도로와 인접해서 바로 접해 있는 토지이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램프가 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토지 모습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위에서 보신 모습과 약간 다를 수 있는데 이렇게 2단 형태로 토목공사를 하신 상태예요. 약간 2단 형태로 토목공사를 완료하신 상태이고요. 어느 정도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대지 면적도 상당히 매입하시기 좋은 평수일 것 같아요. 590평 자연녹지에 위치한 저희 토지 매매 물건이고요. 입지적인 장점과 주변 토지 가격을 비교해 보신다면 정말 좋은 자리일 것 같습니다. 어떤 업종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대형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창고, 공장, 좀 전에 말씀드린 자동차 정비 공업사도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보여지고요. 워낙 위치적인 장점이 많은 토지이기 때문에 청주 인근에서 위치적으로 좋은 뭐 IC 인근에 위치한 그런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저희 토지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뭐 저희 토지 종합적으로 설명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서촌동에 위치한 청주 IC 인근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이 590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허가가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이면서 매매 의뢰하신 금액 16억 5천만 원인데 당연히 절충은 가능한 상태이고 융자 금액 12억 원이 실행이 가능한 저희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입지적으로 이렇게 IC 인근에 위치한 청주 시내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적극 추천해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